안녕하세요, 님유댕이에요. 이번 영상에서는 포토샵에서 이런 홀로그래픽 텍스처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. 포토샵을 켜준 다음에 상단에 파일, New를 선택해서 새로운 캔버스 하나를 만들어 줄게요. 저는 A4 사이즈에 가로형으로 선택한 다음에 Create를 눌러줄게요. 그 다음에 새로운 레이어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 배경 색상을 깔아줄 건데요. 저는 여기 전경색 부분 클릭한 다음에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. 이 배경색은 결과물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아무 색상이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이런 블루 계열로 선택한 다음에 OK를 눌러줄게요. 그 다음에 단축키 Alt Delete를 눌러서 이렇게 배경을 깔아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다시 레이어 패널 하단으로 가서 이 조정 레이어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Hue Saturation이라는 항목을 선택해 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Hue라는 항목에 이 부분을 클릭하고 좌우로 조절을 해보면 이렇게 색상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조금만 색상을 변경을 시켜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Saturation 항목은 채도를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인데요. 이 채도는 우측으로 쭉 늘려서 100%로 선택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다시 레이어 패널로 가서 새로운 레이어 하나를 만들어 줄게요. 그 다음에 이 레이어는 배경 레이어와 조정 레이어 사이로 내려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툴바로 가서 이 손가락 모양의 스머지 툴을 선택해 줄 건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데 상단 옵션에 Sample All Layer라는 항목에 체크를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스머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여기 조정 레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채도의 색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 주면 되는데 상단에 이 부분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가장자리가 부드러운 브러쉬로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강도 옵션은 너무 낮거나 높으면은 색상이 잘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0에서 60% 정도로 설정을 한 다음에 여기다 문질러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문질러 줬으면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한 다음에 Convert to Smart Object를 선택해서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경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형태의 변형을 줘볼 건데요. 상단의 필터에 Liquify를 선택해 줄게요. 크기 조절해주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씩 문질러주면은 이렇게 모양을 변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원하는 만큼 모양을 변형을 해주도록 할게요.
그 다음에 OK를 눌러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단축키 Ctrl Alt Shift E를 눌러서 레이어를 모두 병합을 해줄 건데요. 그럼 레이어 패널을 보면은 이렇게 병합된 레이어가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일단 저는 크기를 좀 키워주도록 할게요. 단축키 Ctrl T를 눌러주고 Shift 누른 상태로 키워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엔터 눌러주고 단축키 Ctrl T를 누르고 우클릭한 다음에 Morph라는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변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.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 누른 다음에 중간 부분에 클릭을 해주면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는 격자 무늬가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칸을 나눠준 다음에 세부적으로 변경을 해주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 변형이 완료되었으면 엔터를 눌러줄게요. 그 다음에 색상도 조금 변경을 해줄 건데요. 우선 이 레이어는 선택해주고 우클릭한 다음에 Convert to Smart Object를 선택해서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경을 해줄게요. 다음에 상단 메뉴에 이미지에 Adjustment에 Hue and Saturation을 선택하면은 여기서 Hue라는 항목에 이 스톱워치를 옮겨보면은 이렇게 색상을 조정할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상단 메뉴의 이미지에 Adjustment에 컬러 밸런스라는 항목을 선택해주면은 여기서 스톱워치를 조정해서 색상을 조절해줄 수도 있어요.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보면은 조금 더 파란 느낌으로 색이 보정이 되고요. 반대로 우측으로 이렇게 늘리면은 붉은 느낌이 더 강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색상표를 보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조금 실험적인 느낌으로 독특한 텍스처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